반갑습니다. 2024년 11월 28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익 많이 내셨습니까? 오늘 바로 DB금융 제가 간다 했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 완전히 겁나 갔습니다. 오늘 따라해. 왜 안 따라합니까? 따라 하셨으면 오늘 돈을 얼마나 벌었습니까? 오늘 DB금융 제13호 스팩 장이 안 좋을 때 간다고 했죠. 장이 안 좋으면 이런 스팩 종목들이 미친듯이 갑니다. 미친듯이. 예, 이게 왜 가느냐? 다 이유가 있어요. 이게 장이 안 좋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장이 좋으면 안 올라가거든요. 예, 장이 좋으면 안 올라가는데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확실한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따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DB금융 제13호 스팩 축하드리고요. 자, 내일 추천주 빠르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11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예, 금요일이고, 22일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내일 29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고, 내일이 이제 이번 달 11월 달을 마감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 기분 좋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어려운 주식시장 어차피 발을 들어놨으면 어차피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이 주식 투자는요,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 하게 되면 어떻게든 하게 됩니다. 뭐 주식 못하겠다, 나는 안 할 거예요, 접는다, 절대로 못 접습니다. 내 접으면요, 내 손에 장 찍어요. 자, 접은 사람 있으면 저한테 한번 연락해 보라 하세요. 제가 100만 원 드릴게요. 못 접습니다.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있어요. 근데 한 번이라도 하게 되면 어쨌든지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열심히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세력이나 개미들한테 개미란다. 세력이나 외인한테 안 당하고 우리가 개미들도 정말 열심히 해서 수익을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개미는 전부 다 수익을 못 내요. 왜 수익을 못 내냐? 개똥도 못하면서 혼자 하다가 개 틀리거든. 예, 그래서 못 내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경험이 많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해왔던 놈을 찾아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일 추천주 보겠습니다. 내일. 자, 내일도 상장이 하나 되네요. 내일 이거 이름이 좀 긴데 KB 바레인 프라투 융자회사. 이름 더럽게 기네. 외우기도 힘들겠다. 그냥 KB라고 할게요. 자, KB 바레인 융자회사 여기 상장이 됩니다. 예, 상장이 되고 요거 얼마에 이제 상장이 되느냐? 요것도 뭐 자산운용 펀드 뭐 요런 건데 요거 보시면 일단은 공모가가 8,400원. 아주 조금 또 냄새가 납니다, 이거. 예, 요런 뭐 융자회사 뭐 요런 것들은 굉장히 등락이 굉장히 심한데 시계 한번 또 줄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내일 관심 있게 봐라. 제발 좀 따라해봐라, 제발. 두 번째는 3빌리언. 자, 요것도 제가 어제 뭐라고 했습니까? 1고 2고 3고 4고 간다고 했죠. 4고. 4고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여러분들. 자, 1고 2고 3고 4고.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1고 2고 3고 4고 간다고 했지. 4고 오늘 갔지요. 오늘 18% 상승했습니다. 자, 1고 2고 3고 4고. 자, 내일 5고 갑니다. 내일 5고. 자, 요거 보시면요. 왜 이게 가느냐. 자, 첫째 날 상장할 때 6,300원이었는데요. 이미 지금 6,300원 뚫었습니다. 지금. 거래량 거래대금 한번 보십시오. 훌륭하지요. 요거 내일 5고 갑니다. 5고. 자, 5고 갑니다. 3빌리언. 자, 이거는 5고다. 5고. 정말 알아듣기 좋게 알려준다. 이런 방송이 어딨노? 뭐 딱딱한 말 안 하고 정말 알아듣게 좋게 해준다 이거. 자, 3빌리언. 그리고 세 번째는요. 개국가스공사입니다. 개국가스공사. 어제까지 한국가스공사였는데 역시 개국가스공사예요. 요거는 다음 달 이슈가 있죠. 개국가스공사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제까지는 골드가스공사였는데 개국가스공사. 자, 요거는 계속해서 이슈가 있다. 예, 언젠가는 크게 간다. 5만원 이상. 예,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네 번째는요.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자, 요거는요. 오징어2 대장주입니다. 자, 다음 달에 오징어2가 나옵니다. 전 세계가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징어2 나오면 볼 거예요? 안 볼 거예요? 보고 싶잖아. 나도 보고 싶고. 그래서 그러면 이거 보고 싶은데 이거 관련한 주가 뭐가 있을까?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계속 내리가 박히는 거예요. 자, 오징어2는요. 우리나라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이 다 봅니다. 얼마나 어마어마합니까? 이 재료 자체가. 그런데 지금 아직 이슈가 안 됐습니다. 이제 이슈가 될 거예요. 다음 달 때부터 이제 이슈가 됩니다. 언제까지? 크리스마스 전까지. 계속해서 랠리가 일어날 수 있어요. 왜? 전부 다 오징어2를 기다리기 때문에. 저도 기다리거든요. 여러분도 기다리잖아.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좀 사놓으면 좋다. 그런데 여기에 대주주가 정우성이에요. 정우성.
예, 요번에 싸질렀죠. 예, 애 놓고 그냥 뭐 결혼 안 하겠다 이래 싸질렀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좀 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남자는 책임감이 있어야 되거든. 남자 책임감이 있어야지. 근데 애 놓고, 애는 놓고 낳았는데 애는 인정하는데 결혼을 안 하겠다. 개인적으로 좀 저는 남자 아니라 봅니다. 어떻게 지가 싸질렀으면 지가 책임져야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아들을 낳았으면 내 새끼 하면서 케어해야지. 그냥 뭐 양육비만 주겠다. 저는 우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그런 분이 한 분도 없기를 바랍니다. 남자는 책임감. 네, 남자는 책임감. 곧 전문가도 책임감. 네, 곧 전문가도 책임감. 저는요, 제가 담배를 갖다가 지금 끊은 지가 거의 한 20년 됐거든요. 20년? 한 20년 안 됐구나. 한 18년 됐거든요. 저 애 때문에 끊었어요. 진짜 애 때문에. 남자 책임감 아니겠습니까? 곧 책임감이에요. 책임감. 예, 책임감. 자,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꼭 사놓으세요. 요거 오징어2 대장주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M83입니다. M83. 자, M83 왜 추천하느냐? 자, 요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차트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요 예쁘지요, 지금. 상당히 예쁩니다. 여기에 전부 다 매집이 되어 있고, 이제 살짝 오르기 시작했어요. 자, M83 한번 보시면요, 어제부터 거래량이 급등했습니다. 거래대금도 급등했고, 자, 요거는 쉽게 이야기하면 이제 바닥에 있다가 살짝 들어 올리는 거예요. 예, M83 요런 것도 지금 신규주기 때문에 신규주가 잘 나가면 반드시 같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M83은 내일 유심 깊게 보시고, 여기 급등을 하면 18,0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간다. 18,000원. 예, 18,000원 이상 꼭 보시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너스TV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혼자 하면 다 털립니다. 무조건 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네이처셀, 뭐 HLB, 유한양행, 자, 요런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도 빨리 연락을 주시고요. 이거 대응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예, 공동 대응을 받으셔야 되니까 반드시 010-5757-9542로 자, 이 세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이처셀이라고 꼭 연락을 주세요. 네이처셀이라고, 네이처셀 보유자분들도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시고요. 위너스TV에 들어오시면 저희 단체방에서 제가 또 매일 또 추천을 또 해드립니다. 성적 매일 엄청 좋습니다. 엄청 좋기 때문에 같이 하셔야 정말 수익이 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내일부터 아침에는요, 라이브 방송 때 여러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뽑아가지고 멤버십 회원 되신 분들한테는 제가 포상금을 드릴 예정입니다. 예, 뭐 큰 건 아니지만 매일매일 해드릴 예정이에요.
예, 정말 이 멤버십, 지금 저희가 지금 멤버십 해놓은 거 1년에 딱 5만원입니다. 1년에 딱 5만원. 싸잖아. 그런데 요거 해놓으시면 저희가 단체방도 초대해드리고, 아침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포상금 그냥 현금으로 그냥 매일매일 드릴 거예요. 오늘 걸리고 내일 또 걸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멤버십 1년에 5만원 밖에 안 합니다. 1년에 5만원 밖에 안 하니까 대박 멤버십 클럽으로 꼭 멤버십 꼭 하나씩 해놓으시고, 방에 초대받으실 분들은 이쪽으로 꼭 연락을 주세요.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5757-9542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 오늘도 이 영상을 봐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추천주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